금쪽아, 잡채 먹어. 네, 엄마. 어, 잠깐. 왜 그래?
가까이 오지 마.
무슨 일이야?
가까이 오면 발 구른다.
안돼! 발 구르면 아래층 주인 아줌마가 올라올 거야.
시키는 대로 안 하면 당장 발 굴러버릴 거야. 알겠어?
알겠어. 원하는 게 뭔데 그래?
잡채에 미역 뭐야? 미역 빼. 빨리 빼.
미역? 미역 안 넣는데. 아, 목이버섯?
미역이거든?
이건 목이버섯이라고 하는 거야.
미역.
목이버섯.
미역. 발 구르는 거 보고 싶어? 미역!
미역 맞네. 뺄게 뺄게.
잠깐, 지금 장난하나? 잡채에 피망 뭐야? 피망 빼. 빨리 빼.
피망이 면역력을 얼마나 올려주는데.
진짜 안 되겠다. 올려줘. 발 높게 올려서 제대로 굴려줘.
그만! 알겠어. 뺄게. 뺐어. 다 뺐어. 됐지? 이제 그만 발 내릴까?
어디? 좋아.
그렇지. 조심스럽게.
잠깐.
뭐가 또 잠깐이야.
나 그냥 스파게티 먹을래.
너 진짜 엄마 분노 게이지 오르게 왜 그래?
분노 게이지 오르게? 제대로 분노 게이지 오르게 발 굴러줘.
뭐야? 내 주인 아주머니 너무 쿵쾅거리는 거 아니에요? 도저히 참을 수가 없네. 그만 방 빼요. 아주머니? 주인 아주머니! 분노 게이지 제대로 오르네. 엄마, 피망 빼다 방도 빼게 생겼네. 내려갔다 올 테니까 조금 이따 이야기하자. 엄마! 엄마가 빼놓은 목이버섯이랑 피망 맛있게 먹고 있을게요.